안녕하세요. 평범한 반려인들을 위해 유용한 정보를 제공하는 멍뭉 life입니다. 비만인 반려견들이 정상 체중의 아이들보다 2년 정도 수명이 짧다는 사실을 아셨나요? 사람으로 치면 5년에서 6년 정도 차이가 나는 것으로 정말 심하게 수명이 줄어듭니다. 그래서 요즘은 보호자분들도 아이들 체중 관리에 많이 신경을 써서 그냥 눈으로 봤을 때 안 뚱뚱해 보이면 비만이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그런 경우도 실제 비만인 경우가 많아 나중에 큰 질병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혹은 비만이라 생각이 들어 단순히 사료의 양만 줄이는 경우도 있는데 이것도 잘못하면 영양 부족으로 이어져 아이들 건강이 더 안 좋아질 수 있어 조심해야 합니다. 따라서 이번 영상에서는 정말 쉽게 반려견 비만을 측정하는 방법과 비만을 해결하기 위해 가장 중요한 사료와 간식을 올바르게 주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BCS, 신체 충실지수라고 불리는 반려견 비만 판정 지표입니다. 사람은 적정 체중을 측정할 수 있는 기계화된 방법이 있지만 강아지들은 그런 방법이 없습니다. 따라서 그림과 같은 표를 이용하여 우리 반려견의 외형을 보고 비만 상태를 확인해 주시면 되는데 용어는 그럴듯해 보이지만 어려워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그림을 보면 총 9단계로 숫자가 커질수록 윗모습과 옆모습이 통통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1번에서 3번은 마른 상태, 4번에서 5번은 정상 체중, 6번에서 9번은 비만인 상태입니다. 추가로 1번에서 3번은 갈비뼈가 그냥 만져지고 4번에서 5번은 어느 정도 물컹물컹한 지방이 만져지면서 갈비뼈가 만져지고 6번에서 9번은 뼈가 잘 안 만져지는 상태입니다. 집에서 BCS를 보고 반려견들의 비만 여부를 판단했을 때 현재 상태가 6번 이상이라면 아이들의 다이어트가 시급한 상태입니다. 비만의 가장 큰 원인은 에너지 소모보다 섭취가 많은 상태로 무심코 주는 사료와 간식, 사람이 먹는 음식들이 비만을 유발합니다. 이건 순전히 보호자분들이 잘 모르고 준 부분인 만큼 보호자분들이 조금만 신경 써준다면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럼 반려견이 비만인지는 알겠는데 얼마가 적정 체중인 거야 라는 궁금증이 생기실 겁니다. 예를 들어 현재 체중이 6kg이고 BCS가 6단계이면 정상 체중인 5단계가 되기 위해 한 단계 내려가야 합니다. 단계별 체중의 차이는 10%인데요. 그렇다면 한 단계인 10%를 감량해야 해서 0.6kg을 감량해 5.4kg이 적정 체중이 되는 겁니다. 이제 적정 몸무게를 알았으니 다이어트를 할 일만 남았습니다. 딱 두 가지만 하시면 되는데요. 산책을 통한 운동과 사료와 간식 조절입니다. 산책의 경우 최소 하루에 한 번 이상 해야 하고 비만이 심한 경우 하루 두 번씩 30분에서 40분 정도 해줘야 합니다. 그렇다면 사료와 간식은 대체 얼마나 줘야 할까요? 무작정 적게 주면 영양 부족으로 오히려 더 안 좋아질 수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반려견 다이어트를 위해 아이들이 하루에 먹어야 하는 권장 칼로리를 계산해주고 그것에 맞게 사료 및 간식을 주어야 합니다. 복잡한 거 없이 간단한 식만 알면 됩니다. 바로 RER입니다. Resting Energy Requirement 약자로 아무것도 안하고 숨만 쉬고 있을 때 생명 유지를 위한 최소한의 에너지 요구량인데요. 구하는 식은 반려견의 체중 곱하기 30 더하기 70입니다. 만약 5kg의 강아지라면 5 곱하기 30 더하기 70을 해서 220kcal가 최소한의 에너지 요구량입니다. 이제 RER에다가 활동지수라 불리는 반려견 상태에 따른 일정 숫자를 곱해 아이들의 하루 에너지 요구량을 구해주면 됩니다. 보시는 표와 같이 비만인 경우 체중 감량이 목적이니 목표 체중의 RER, 즉 처음에 예시로 든 6kg이었다면 0.6kg을 뺀 5.4kg이 목표 체중이니 5.4 곱하기 30 더하기 70은 232kcal에 활동지수 1을 곱한 232kcal가 하루 에너지 요구량입니다. 즉 체중 감량이 필요한 비만견의 경우 목표 체중의 RER 만큼의 사료를 줘야 한다는 뜻입니다. 만약 간식을 추가로 준다면 하루 에너지 요구량의 10%를 넘기면 안 되는데, 만약 간식을 줄 때 이런 칼로리 계산이 복잡하다면 제품 뒷면에 나와 있는 하루 적정 수량만큼만 주시면 됩니다. 아이들의 훈련이나 칭찬을 통해 보상을 줄 때 간식이 필요하기 때문에 좋은 간식을 주는 게 중요한데요. 보통 많이 주는 간식이 건조뼈입니다. 반려견 혼자 집에 있을 경우 놀아주지 못하는 경우 등 천천히 씹으면서 흥미를 느낄 수 있도록 딱딱한 건조뼈 간식을 주는 편인데, 하지만 이런 딱딱한 간식은 치아나 잇몸 손상, 부스러기가 생기면서 뼈 조각이 몸속에 들어가 안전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니 잘 먹는지 확인이 필요합니다. 만약 딱딱한 것을 먹다가 문제가 생길까봐 걱정되는 노령견이나 어린 강아지라면 딱딱하지 않은 말랑한 간식을 주는 것이 좋은데요. 그중 추천드리는 것 중 하나가 바로 고구마 간식입니다. 고구마는 건조 간식처럼 누린내나 쩐내가 없고 부스러기가 생기지 않아 깔끔하고 부드러워 중소형견이나 노령견들이 먹기 적합하고 칼로리가 낮아 다이어트는 물론 치아, 뼈, 관절 건강에도 좋고 면역력 증강에 효능이 있습니다. 또 교육 시에도 한입 크기의 딱딱하지 않은 말랑한 간식을 주면서 훈련을 하면 아이들도 더 좋아합니다. 호불호 없는 아이들이 정말 좋아하는 고구마 간식에 대한 제품 정보는 고정 댓글에 남겨둘 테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꼭 참고해보세요. 지금까지 반려견 비만 측정 방식인 BCS에 대해 알아보면서 목표 체중을 위해 몇 킬로를 빼야 하는지와 하루 적정 칼로리 계산 방법, 그리고 간식은 어떻게 줘야 하는지 알아보았습니다. 지금은 비만일지라도 오늘 내용을 통해 다시 건강해진 반려견들과 보호자분들이 오랫동안 함께 지내실 테니 오늘부터 바로 다이어트를 시켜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평범한 반려인들이 반려견을 더 행복하고 건강하게 잘 키우기 위한 유용하고 공감되는 좋은 정보로 찾아올 테니까요. 구독과 알림 설정 버튼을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절대 놓치는 일이 없겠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